마스크를 안 갖고 나갔습니다. 마스크 가지고 다시 들어왔어요. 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밖이 좀 많이 춥네요. 거칠 수 있는 외투 하나 입고 나가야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소풍입니다. 영상 초반에 봄대리운전 광고 문구가 나와서 어, 깜짝 놀라신 분들 계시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하고 오늘 대리운전 일지를 시작해 볼게요. 어, 제가 육 개월 동안 봄대리운전의 스폰을 받아 광고를 한 거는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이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왜 광고를 그만두었느냐? 제가 라이브 때 몇 번 언급은 했는데, 제가 소풍 대리운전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에 봄대리운전 측에서 육 개월 후 재계약 의사를 밝히셨는데 제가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어, 봄대리운전 사장님과 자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어, 광고를 하다가 소풍대리운전을 오픈하게 되면 분명히 봄대리운전 측에 피해가 갈 건데 괜찮으시겠냐고 물어봤더니 아유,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래서 한 달이 됐든 삼 개월이 됐든 준비하는 기간 동안 편하게 광고 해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다시 어, 스폰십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무실을 어, 하고자 하는 마음이 크긴 한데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순리대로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요즘에 고민이 많아가지고 막 입병이 막 났어요. 그 입 주변에도 막 트러블이 생기고 제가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렇게 꼭 입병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입 주변에 스트레스성 뭐 여드름 같은 게, 뾰루지 같은 게 나고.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laughs> 이상한 얘기를 또 흘러가는데, 아무튼 그렇게 다시 봄대리 운전과 스폰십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어, 봄대리 운전 가입 많이들 해주세요. 정말 좋은 회사예요. 관리자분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보험 관리비도 팔만 칠천 원, 그러니까 제 나이 기준 때 이렇게 싼 대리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얼라이언스 비용도 안 받고 무료로 쓰고 싶은 거 다 쓰게 해주고. 그럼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오늘 사월 삼일 금요일 대리운전 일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온 지 한 시간이 넘었죠. 콜을 잡았습니다. 야, 요즘 뭐 나오면 무조건 뭐 한 시간 이상은 대기를 하니, 초콜을. 그렇다고 초콜을 대기하고 한 시간 넘게 좋은 콜을 잡는 것도 아닙니다. 네. 오산 신동아 아파트가 아마 서동 신동아 아파트 일 차, 이 차 뭐 여기일 것 같아요. 정확한 주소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이만 원에 받고 가는 거는 어, 저로서는 상상도 못하는 금액이에요. 이만 오천 원을 준다 해도 지금 금요일 아홉 시 삼십칠 분인데 이만 오천 원을 줘도 안 가는 곳이거든요. 오늘은 이만 원짜리 거리가, 요금의 거리가 법인인데 만 이천 원에 올라오고 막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이만 원이면 가야 하는 뭐 그런 어, 현실 타협이다. 일단 통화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거기 곱창집인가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여기 주소지로 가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야, 이거 오늘 진짜 안 바쁜가 보다. 지금 통화하신 분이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누님인데 전화를 안 끊으려고 그래요. 같은 말을 왜 계속 되풀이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안 바쁘다는 거죠. 바쁘면은 빨리빨리 하고 뚝 끊으시, 끊으실 텐데. <laughs> 야, 금요일인데 일이 없긴 없나 보다. 그러면 요거 <laughs> 빠르게 손님 만나서 이동하겠습니다. 뭐 빠르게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건 아니겠지만, 왜냐하면 도착지도 서동 신동아 아파트가 도착지도 굉장히 안 좋아요. 거기 도착하면은, 그러니까 이거 이만 원 받고 아마 한 시간짜리 콜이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얼마나 안 좋은 콜을 지금 초콜로 금요일에 잡고 가는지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네, 도착했는데 손님이 술이 엄청 취하셨더라고요. 차가 세류동에 있대요. 세류동 어디 뭐 시장 다리 건너 있다고 하시는데, 주점 사장님께서 취소비를 <laughs> 만 원을 주셨고, 네, 취소를 했습니다. 너무 추운데 옷을 좀 입어야겠는데? 아, 이거 저 김포나 양주 뭐 이런 데 올라가는 거 한 육만 원짜리 안 뜨나 몰라요. 열 시 이 분입니다.
네, 병점 가는 콜을 잡았고요. <laughs> 어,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해야 손님이 있는 그곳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병점 가는 기사입니다. 성원 아파트 정문 앞에 계시다는데 그리로 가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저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한 이, 삼 분. 네. 요거 만 오천 원짜리라고 해도 취소비 만 원 받았으니까 첫 콜 뭐 이만 오천 원짜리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열 시에 첫 콜 이만 오천 원짜리를 잡았다라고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그럼 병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네, 첫 콜 마쳤고요. 손님은 마스크가 아니고 방독면을 끼고 다니더라고요. 와, 대단하더라. 그 완전 얼굴 다 가리는 방독면은 아닌데 그 프라모델이나 페인트 작업하시는 분들 요렇게 요만큼만 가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제 마스크 정도 가리, 가려지는 거, 와, 그걸 사용하고 다니더라고요. 그 구십사짜리 마이, 마스크를 구하기 힘들어서 그거라도 하는 거겠죠. 아, 너무 불편해 보이시던데. 이제 저는 어, 저 뭐야, 벚꽃이 벌써 폈어요, 여기도. <laughs> 저는 이제 병점 롯데시네마 그쪽으로 나가서 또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병점 롯데시네마 사거리 도착했는데 아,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 이게 지금 금요일 피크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수도권 총콜수가 천오십 콜 정도 있고요. 제 근처에는 콜이 뜨긴 떠요. 근데 동탄 가는 거 만 이천 원, 뭐 이런, 뭐 안영동 가는 거 만 이천 원 이런 거 간혹 하나씩 뜨는데 어쩜 이렇게 콜이 안 뜰 수가 있는지 싶기도 하고, 오, 첫 콜 타고 지금 많은 생각이 듭니다. 네, 열한 시 사 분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네. 야, 진짜 너무 갈 게 없네요. 오늘 <laughs> 제가 예상하건대 어, 매출 십만 원 힘듭니다.
매출 십만 원 힘들고요. 매출 십만 원이라도 하려면 그냥 동네 만 원짜리 타야 돼요. 지금 만 원짜리 잘 뜨면 만 이천 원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만 원짜리를 탈 수가 없잖아요. 뭐 물론 뭐 바로 옆에서 바로 옆으로 가는 거 만 원은 타겠는데, 그래서 거리가 몇 킬로 되는데 만 원짜리 타는 거는 아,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아직 타고 싶지가 않네요, 그런 거는. 뭐 이런저런 지금 콜 상황 비춰봤을 때, 네, <laughs> 매출 십만 원 힘들 수도 있겠다. 일단 통화했고요. 음, 저 앞에 있는 술집 용범이네. 거기서 기산동, 아, 기산동 또 도착하면 휠 타고 또 여기 병점으로 나와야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꿀콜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 <laughs> 요거 기산동 에스케이 만 오천 원이면 예, 꿀콜. 저기 앞에 손님이 나와 있는 것 같거든요. 기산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야, 친구 세 분이셨는데 아, 얼마나 유쾌하게 수다를 떠시던지. 술 한잔하고, 아, 사는 재미가 그런 재미가 아닌가. 저는 다시 병점으로 휠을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 킬로미터, 한 이, 이, 이 점 일 킬로미터? 네, 휠 타고 나가면 다시 아까 거기 제가 콜 받았던 그곳이에요. 거기서 다시, 아, 그리고 세 명이서 전부 다 주머니 지갑 뒤져서 나온 이천 원 저에게 팁을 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요 이천 원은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죠. 마음이잖아요, 마음. 요걸로 이따가 새벽에 따끈한 편의점 커피라도 한 잔 마실게요. 물론 이 영상은 안 보시겠지만 말이죠. 그럼 병점 롯데시네마로 이동할게요. 아, 네, 병점 중심상가 이동했습니다. 뭐 금방 오죠, 이 점 일 킬로미터. 여기서 다시 콜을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옛날 통닭 냄새가 나는 거야? <laughs> 좀 출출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구운동 가는 기사입니다. 어, 거기 예, 주소가 여기 나와 있네요. 도착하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아, 잡았습니다. 요즘 콜마너가, 아, 일을 잘해.
네. 뭐 지금 이 상황에 이만 원짜리 수원 올라가는 거, 구운동은 또 가깝잖아요, 병점에서. 수원 저기 꼭대기 뭐 정자동 파장동도 지금 만 오천 원에 올라와서 그냥 순삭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정말 다들 힘든 시기입니다. 우리 이 악물고 단전에 힘 빡 주고 버텨냅시다. 출발지가 저 바로 앞이에요. 지도 보면 여기 이렇게 여기죠. 네, 코앞이기 때문에 구운동으로 이동 후에 다시 카메라 켜고 이어 나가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긴 구운동인데 딱히 이동할 데가 없네요. 지도를 봐도 뭐 일 킬로미터만 이동하면 탑동 우방아파트 사거리 그쪽에서 콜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열두 시 십일 분이거든요. 탑동 우방아파트 사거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하, 네, 탑동 도착했습니다. 네. 탑동만 오면 제가 가는 편의점 아시죠? 네. 그런데 탑동 도착해서 편의점 들어가서 차 한잔 하려다가 콜을 잡아버렸네요. 요런 콜 아주 좋습니다. 탑동 바로 옆이 화서동 아니겠습니까? 어? 아, 카카오 삼만 천 원짜리가 <laughs> 뭐 내 거 아니죠? 아, 수원을 빠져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는데 늦었네요. 그리고 출발지는 요 밑에 여기 오른쪽에 붙어있는 어딘가인가 봐요. 아니면 저기 차 시동이 걸려 있는데 저 차일 수도 있고. 일단 화서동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바로 옆이니까요. 사 킬로미터 되려나? 요 바로 앞이 화서 오거리거든요. 한 이 년 전부터 화서 오거리 쪽은 일이 없어요. 참, 그러고 보면 여기 화서 오거리 쪽에도 상권이 좀 형성돼 있는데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은 야, 진짜 어떡하나. 안 그래도 장사 잘 안 되는데 지금 시기가 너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하, 참 걱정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런 걱정들이 된다니까요. 젊으신 분들 이런 걱정하게 된다면, 아, 내가 나이가 좀 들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뭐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화서 오거리 여기서는 북문 영화동 거북시장 쪽 있잖아요. 그쪽으로 차라리 휠을 타고 나가는 게 콜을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오늘 낮에 열두 시쯤에 일어나 가지고 밥을 먹고 운동을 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그 닭가슴살이랑 사과 그리고 몸이 튼튼 주스 한 잔 만들어 먹은 게 끝이라 지금 배가 좀 고파요. 여기 근처 왔으니까. <laughs>
다른 메뉴를 개발을 안 하잖아. 블라인더만 해줘도 자기 경쟁, 경쟁력이 있다고. 그러나 이, 이 친구가 아, 그 양념 같은 거 이런 거 막 좀 개발 좀 하라 그러니까 자기는 안 한대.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양념을 사가지고 첨부해가지고 이거 양념치킨을 만들어. 목련 같은 거는 안 되더라고. 바로 가나? 그렇지. 바로 가.
예, 야, 밥 딱 먹고 이제 계산하려고 폼 잡고 있는데 카카오가, 야, 대박 한 건 해주네요 정말. 네, 카드 확정 동탄을 여기서 이만 사천 원이면 아, 정말 나쁘지 않은 거죠. 출발지도 어, 다 왔어요. 여기 어딘데? 도착했거든요, 출발지. 도착. 요거 손님 전화해서 일단 동탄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동탄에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동탄 남광장. 집에 들어가 봐야 반겨줄 사람도 없다고, 한 잔 더 하고 가신다고 남광장 아무 때나 주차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짙은 외로움이 손님에게 묻어나더라고요. 이해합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오십칠 분인데, 야, 오늘 십만 원 못 넘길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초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하지만 <laughs> 가까스로 십만 원은 넘긴 것 같네요. 다행입니다. 여기서 동탄 이신도시 이만 원짜리 하나 딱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나와서 다시 수원 가는 걸 딱 잡으면 아, 만족할 것 같은 매출이 나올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럼 여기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 아직도 휘황찬란한데 여기는 콜 있을지 모르겠네요. 간판은 휘황찬란한데 사람은 없어요. 네, <laughs> 세 시 십삼 분인데 콜을 하나 잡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알클래식이라는 곳 지하 일 층에 있다는데 어, 검색을 해도 알클래식이 어딘지 나오질 않네요. 알클래식 어딘 거야? 아, 정말. 그리고 콜이, 아니 동탄 와서 나 지금 얼마나 죽은 거지? 답답하네요. 일단 알클래식이라는 곳을 제가 찾아봐야 돼요. 어, 뭐 발주처에 물어보던지 어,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알아보고 원천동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이어나갈게요. 도착했습니다. 아샤. 도저히 알클래식이라고 찾을 수가 없어서 북광장 천막, 대리천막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가지고 혹시 알클래식이라는 곳이 어디냐, 혹시 알고 계시면 좀 알려달라 라고 했더니 너무 진취적으로 찾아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잘 처음 들어본다고 하시더니 컴퓨터를 막 찾아보시더니 요 바로 앞에 <laughs> 알바 알바 그러는 거야. 알 클래식이 아니고 알 로얄 클래식 바. 아니 중간은 다 빼먹고 알 클래식이라고 하니 지도에 나오나. 근데 알 클래식이라고만 쳤어도 나올 법한데 <laughs> 제가 클래식 스펠링을 정확하게 몰라서 한글로 <laughs> 알 클래식이라고 쳤더니 안 나왔나 봐요. 이제 시간이 세 시 사십사 분. 뭐 해야 할까요? 이제 들어가야죠 뭐. 좀 늦은 시간에 동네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새벽 한 지금 이 시간 네 시 넘어서 다섯 시 막 콜을 타기 싫은 게 뭐냐면, 원래 만 오천 원 줘야 되는 거리인데도 만 이천 원에 올라오잖아요. 뭐 구조차도 싹 다 빠지는데 지금 현재는 그 만 이천 원마저도 지켜지지 않고 만 원에 올라오는 단가를 타야 된다는 소린데 <laughs> 그 만 이천 원도 타기 싫은데 만 원에는 못 하잖아요. 어떤 말인지 아시죠 다들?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는 더 타는 것보다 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더 타지 못하니까 들어간다, 집으로. 요게 맞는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오늘 어, 천만 다행입니다. 정말 매출 한 칠, 팔만 원 하고 집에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 생각도 제가 했거든요. 금요일에. 네, 그래도 나오면, 나오면 얼마라도 벌어가잖아요. 그럼 저는 집으로 곧장 들어갈게요. 집에서 오시죠. 네, 무사히 집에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 정말 일이 없어서 지루한 하루였는데 제가 말도 많이 없었잖아요. 말이 없었던 이유는 오늘 일하는 내내 고민거리가 좀 있어가지고요. 우선 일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잡은 콜은 일곱 콜이고 첫 콜이 취소되고 뭐 취소비 만 원 받아서 뭐 일단 잡은 콜 일곱 콜이니까 일곱 콜 탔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총 매출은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거기에 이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 순이익은 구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요즘 고민거리가 좀 생겼다고 운을 띄웠으니 어떤 건지 살짝 얘기해 보자면, 저랑 같이 대리운전 사무실을 한번 해볼까? 라고 얘기를 몇 달간 주고받았던 동생과 대리 사무실을 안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뭐 그렇다고 제가 대리운전 사무실을 아예 포기한 건 아니고요. 이제 그 동생과 꼭 하고 싶었는데 사람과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한쪽 생각으로만 흘러가지는 않더라고요. 시간이 지나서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시간이 흘러서 저에게 오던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제가 물꼬를 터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목표가 생겼는데 대리운전 일지 하나 올리면 소풍 가는 날 영상 하나 올리고, 대리운전 영상 하나, 소풍 가는 영상 하나, 이렇게 한 달에 여덟 편 가능할까요? 아, 이게 목표예요, 목표. 이게 거창하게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게 일주일에 두 편 편집해서 영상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브이로그를 세 편 올린다, 요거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리운전 일지 하나, 소풍 영상, 그러니까 여행 영상 하나 이렇게 올리는 거는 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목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아직까지 필드에 계신 우리 모든 기사님들 안전복귀 바라겠고요. 다 잘 될 거예요.